바뀌어라. 오! 자, 몬스터볼 사이에 슈퍼볼 찾기. 별의 모래 2배. 별조각 키고 향로 키고 출발. 출발. 우후, 출발. 부캐도 같이 향로 돌리는 중. 도감. 몬스터볼 사이에서 슈퍼볼 찾기. 끝났다. 엥? 7인데 뭐가 높아? 아, 망했는데? <clears throat> 아! 96%래! 아! 제게.
아! 2079. 아. 나중에 메가레이드에서 이로치 먹은 거 한 번도 없어, 씨. 에이, 이거나 해야겠다. 이거 먹으면 좋지. 알려줘봐, 그게 알고리즘. 오! 뭐야? 아니! 그냥 했는데 이게 떠? 역시 참 알다가도 모르는 포켓몬이구만. 아, 깜짝이야. 와우! <laughs> 깜짝이야. 그런가? 이로치 엄청 안 떴는데 이걸로, 이거 거의 며칠 만이지? 거진 한 5일 만에 이로치 먹었는데. 89%. CP도 89, 개체도 89, 8998. 489가 89구나. 와우! 3분 남은 거 그냥 할 거 없어서 했는데. 나이스! 들어가소. 들어가소.
70개. 지나가보자. CP 좀 높네. 아까 게 너무 낮았나? 이로치는 안 떴고요. 이로치 뜰 확률 2% 제가 알기로. 근데 그 2% 한 번도 못 들어왔다. 453 깨비 분불하 위 지나가겠습니다. 예전에 기억나실런지 모르겠으나 부천 둥지 가서 썬더라이 두 마리 먹고 부캐 하나 먹고 본캐 하나 먹고, 본캐 거는 열혈 시청자 한 분 교환으로 드렸고요. 부캐 거를 옮겨왔죠. 그래서 개체가 딱인데 40렙입니다 이거. 지나가. 오! 뭔가 쌩 노란색이네. 와우! 와, 멋있어, 멋있어. 앞모습보다 옆모습이 지린다. 도감. 색깔을 자세히 봅시다. 확실히 이게 더 생노란색이네. 몸만 이제 검은색인 줄 알았는데 지렸네요. 얘도 마이너스 X 00D 마이너스 가 반응한 거지. 다시 한번 마이너스 X 00D 마이너스가 반응해서 키스톤 반응을 일으켜서 메가진화를 했다. 방전 포켓. 화가 나 있다. 화가 난다. 화가 난다. 화가 나 있어. 나도 화가 난다. 화가 난다. 왠지 모르지만 그냥 화가 난다. 화가 나야 될 것만 같다.
나온다. 나온다. 오, 오, 오. 야, 안 무겁냐? <laughs> 와, 씨. 지린다. 아, 아까 그거 잡고 강화하는 게 깔끔했는데. 까비. 이거 뭐야? 볼트로스야? 저 죄송한데 저 전기 쓸게요. <clears throat> 호호호. 전기 써야지. 호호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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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기 써야지. 호호호. 전기 써야지. 아, 들어갔다 나와. 이건 아니지. 반짝 이펙트가 안 났잖아. 어? 아. 반짝. 이거지. 아. 전용 50렙. 후후. 208 이상, 208. 아, 7, 2. 아, 이거 S급.